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춘천 용화산인데 정상에 올라갔다가 지금 하산하는 길에 잠깐 카메라를 켰습니다. 일단은 굉장히 오랜만이죠. 제가 그동안 유튜브를 안 했는데 한 1년 좀 넘게 영상 업로드를 안 한 것 같아요. 사실 제가 해야 될 이야기들은 웬만큼 다 해서 기존 영상에 대부분 내용들이 들어있어서 이제 더 이상 스타트업에 관한 얘기는 할 게 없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사실 영상을 올리려면 제 채널에 들어오는 사람이 누구나 다 처음부터 끝까지 정주행하는 것이 아니고 했던 얘기를 반복해서 하는 것도 그때그때 유입되는 사람들에게는 도움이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은 했어요. 그리고 분명히 필요로 하는 사람들도 있을 거고. 근데 했던 얘기를 또 하는 거는 제가 좀 재미가 없더라고요. 그런 것도 있고, 그리고 애초에 유튜브 한 게 이제 스타트업 하려는 사람들한테 도움을 주는 그런 방송을 하려고, 그런 영상을 만들려고 했던 이유도 있지만, 제 인생에서 꽤 중요했던 그 시기를 지내면서 그거에 대한 기록을 까먹기 전에 그때 바로 남겨놔야겠다. 그때 스타트업 하면서 느꼈던 그런 것들을 빨리 기록을 해놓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저 개인적인 기록을 위해서 영상을 만든 것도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 그런 목적이라면 똑같은 얘기를 사실 반복해서 할 필요는 없기 때문에 그래서 안 한 것도 있고, 그런 이유로 제가 영상을 제작을 한동안 안 했습니다. 용화산은 정상에서 이렇게 별로 멋있는 곳이 없는데 중간에 올라가다 보면은 여기가 조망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지금 가을에 단풍이 조금씩 들려고 하는데 아직은 엄청 울긋불긋하진 않은 것 같고 조금 한 1, 2주 더 있어야지 단풍이 예쁠 것 같습니다. 저기 멀리까지 산그림회가 보이는데 지금 추석 연휴 다음 주거든요. 추석 연휴 내내 비가 와가지고 정말 그때 또 산에 오고 싶었는데 못 왔어요. 그래서 오늘 마침 날씨가 좋아져서 바로 어저께 오기로 하고 휴양림도 예약을 하고 그리고 왔습니다. 제가 오늘 특별히 얘기하려고 하는 거는 스타트업 엑시트하고 지금 거의 만 3년 정도 된 것 같아요.
그래서 그간 있었던 일들을 좀 얘기하려고 하는데, 그 얘기가 얼마나 관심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처음 1년 동안은 그 영상에도 간간히 나왔지만 아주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여행도 많이 다니고 또 이것저것 해보고 싶은 것들도 해보고 유튜브 채널도 만들어보고, 제 영상을 좀 오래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산티아고 순례길도 걸었고 끝까지 다 걷지는 못했지만 히말라야도 갔었고, 그리고 이런저런 하이킹하는 곳으로 여행을 많이 다녔고요. 가족들하고도 시간을 많이 보냈고, 또 그러다 보니까 집에서 요리도 많이 하게 되고 운동도 열심히 하게 되고 등산도 다니고 그런 시간을 많이 가졌습니다. 그게 처음 1년 동안은 굉장히 즐거웠어요. 아, 내일은 또 뭐 하지? 다음에는 또 뭐 하지? 이거를 하나 하고 다음번에 또 뭘 시도해보지? 이런 것들을 생각하고 또 실행하고 하면서 처음 1년 정도는 그것만으로도 굉장히 즐겁더라고요. 근데 그게 1년쯤 지나면서 살짝 지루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행 다니고 하는 것도 사실 우리가 살면서 1년에 한 10일 정도? 10일, 많아야 10일 정도? 5일에서 10일 정도만 여행에 시간을 써도 사실 저는 충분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그거를 1년 내내 그거를 하는 것도 아니고 좀 다니다 보면은 살짝 좀 흥미가 떨어지는 그런 것도 있더라고요. 물론 저는 하이킹 위주로 여행을 다니긴 했지만 그거는 어쨌든 이벤트잖아요. 일상이 될 수 없고. 그리고 다른 것들도 처음에 이제 새로운 시도를 할 때는 굉장히 재밌었는데 그것도 이제 하다 보니까 약간 단순 반복적인 일이 돼버리면서 좀 흥미가 떨어지더라고요. 한 2년 차쯤 되면서 약간 뭔가 좀 모든 거에 다 이렇게 흥미를 좀 잃어가고 재미가 없어지는 그런 기분을 많이 느꼈어요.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할까? 이걸 어떻게 극복할까라고 고민을 했는데, 그래서 또 다른 새로운 것도 찾아보고 그런 시도들을 했는데, 사실 어쨌든 제가 하는 새로운 거는 뭔가 생산적인 새로운 거라기보다는 좀 소비적인 새로운 거잖아요. 소비적인 것에서 받을 수 있는 어떤 감흥에는 좀 한계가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결국에 고민 고민을 하다가 다시 <laughs> 일을 시작해야겠다, 그런 생각을 작년 여름부터 좀 하기 시작했습니다. 일을 해야 뭔가 좀 <laughs> 생산적인 생각을 하고 또 그런 거 하나하나 만들어 가면서 어떤 즐거움을 느낄 텐데, 계속 소비만 하는 거는 저는 모르겠어요. 누군가는 그걸 계속 원할지 모르겠지만 저는 한 1, 2년 하니까 더 이상은 못 하겠더라고요. 그렇다면은 어떤 일을 할까 막 고민을 해봤어요. 그래서 그냥 단순 노동 같은 알바를 해볼까? 라는 생각도 했었고, 근데 그걸로 지금 어떤 결핍된 마음을 어떤 만족을 느낄 수 있을까? 라고 생각을 하니까 그렇지 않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결국에는 또 새로운 비즈니스를 해봐야겠다 라는 생각을 하고, 그렇다면 무엇을 할 것인가? 그리고 근데 무엇을 할 것인가 이전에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해서 고민을 해봤어요. 먼저 두 가지 원칙을 정했는데, 첫 번째는 정말 늙어서 그 일을 그만할 때까지 계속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일을 해보자. 그래서 좀 오래오래 할 수 있는 비즈니스를 만들어 보자 라는 게 하나였고, 두 번째는 일을 하면서 즐거운 걸 해보자. 일을 하면서 즐겁게 일하자 이런 거는 굉장히 좀 상투적인 말처럼 보이는데, 단순하게 그냥 즐겁게 일하자가 아니라 정말 그 일 자체가 내가 좋아하는 즐거운 일이어야겠다. 일단은 그 두 가지 원칙은 무조건 지킬 수 있는 사업의 종류를 정해야겠다 라는 생각을 했고요.
그러다가 이제 정말 <laughs> 정말 많은 다양한 생각을 했었어요. 그냥 스타트업이 아니라 순전히 자영업 같은 일, 그런 장사 그런 것도 생각을 해봤고, 아무튼 여러 가지 생각을 하다가 작년 여름에 일본 여행을 하고 있었는데, 그때 갑자기 괜찮은 아이디어가 하나 떠올라가지고 이거를 이렇게 한번 해보는 게 어떨까 하는 아주 괜찮은 아이디어가 떠올랐어요. 그래서 이제 일본 여행 돌아와서 집에 와서 그거를 좀 문서로 정리하면서 좀 구체화 시켜봤어요. 구체화 시켜보는 작업을 하면서 하고, 그거를 조금 주위 사람들한테 좀 보여줬어요. 다들 괜찮은 것 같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다. 여름에 여행을 갔다 와서 아이디어가 떠올랐고, 그걸 좀 구체화하고 10월 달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좀 문서화하는 작업을 시작했어요. 올해 초에 법인을 설립했고, 지금 프로토타입 버전이 나와서 그 프로토타입으로 테스트를 좀 했고, 이제 곧 런칭을 앞두고 있습니다. 원래는 초가을 정도에 런칭하려고 했는데, 이래저래 조금 늦어져 가지고 11월 정도 런칭하게 될 것 같고요. 그게 런칭 될 때 제가 좀 더 그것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10개월 동안의 그 과정을 보면은 저는 굉장히 <laughs> 쉽게 할 줄 알았거든요. 왜냐하면 나는 이걸 이미 한번 해봤고 거기에서 일어날 수 있는 무수한 변수들을 알고 있고 어떻게 하는 게 가장 효율적이고 좋은 방법인지 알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쉽고 빠르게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이게 또 그렇지가 않더라고요. 그러니까 내가 전에 했을 때는 A라는 방법으로 했었는데 A라는 방법으로 하니까 아, 요런 단점이 있네? 아, 그러면 다음에 이번에 할 때는 B로 해야지 하고 아주 자신 있게 B로 했는데 B로 하니까 또 다른 생각지도 못했던 문제가 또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A로 했을 때 어떤 새로운 문제에 부딪히는 거나 B로 했을 때 새로운 문제에 부딪히는 거나 똑같더라고요. 그래서 결국에는 이 사업을 하는 게 결국 한 단계 한 단계 또 새로운 모험이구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또 다시 어떤 새로운 문제에 부딪히고 그 문제를 해결해내는 그 과정을 저도 여러분들처럼 똑같이 겪고 있고요. 저 역시 사람이기 때문에 아무리 한번 해봤다고 하더라도, 아, 이 비즈니스가 내가 생각하는 대로 잘 안 되면 어떡하지? 그 방향대로 안 되면 어떡하지? 내 예측을 벗어나면 어떡하지? 하는 그런 고민이 안 드는 것도 아니고, 그런 고민을 하면서 걱정과 우려의 시간을 갖는 거는 처음 할 때나 똑같은 것 같아요. 근데 아무래도 이제 한번 해봤으니까 요 시기만 지나면 보여질 거야. 그리고 내가 이렇게 했을 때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이 찾아온다는 거를 경험적으로 알고 있기 때문에 그 시기가 되면 지금 걱정하는 거는 아무 문제도 안 될 거야. 모든 거는 때가 필요한 거야. 때가 있는 거야. 그런 생각을 하면서 지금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고, 그리고 그렇게 약간의 적절한 긴장감을 가지면서 지금 일을 하고 있는 게 지난 2년 동안 소비만 하면서 보내는 것보다 훨씬 더 재밌고 즐겁다. 일을 다시 시작하기를 잘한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들고요. 지금 일을 하면서 또 새롭게 느끼는 부분들, 그리고 좀 공유하고 싶은 내용들, 그런 것들이 있을 때마다 좀 영상으로 만들어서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그동안 제 소식 궁금해 하셨을 것 같은 분들에게 최근 소식 전하고요. 11월 초 정도면은 제가 지금 만들고 있는 앱이 출시될 것 같고, 그 출시되기 직전까지 제가 필드 테스트를 할 거고요. 그 필드 테스트 하는 과정에서 또 영상을 찍을 수 있으면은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 내려가는 구간이 조금 가팔라서 카메라 끄고 조심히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또 뵙겠습니다. 안녕.